부대기만 뜨네. 자, 오늘 이제 매직바늘 바늘깡 해볼 겁니다. 60개. 제가 저 어제 캡시스를 4번에 놓쳤기 때문에 4번은 고정픽 받겠습니다. 4번. 자, 1번, 4번 계속 갈게요. 왜 이렇게 안 나온 것 같지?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정지가 안 돼.
똑같은 자리 두 번 놓쳤네. <laughs>
Hello.
아, 이거 버려도 돼요. 저거 필요 없어요. 오케이, 2번, 5번. 근데 내 손이 똥손인 게 아니라, 아이씨. 3, 2, 1. 튀겠습니다.